자, 20포인트 정도로 겨냥하고요. 이렇게. 자, 4구 칠 때는, 쿠션, 투쿠션 칠 때 요렇게 해서 여기 맞춰서 그냥 간다고 그랬죠? 먼 거리가 되게 되면 좀 약간 휘는 현상 때문에 정확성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 칠 때는 무조건 하단 주고 칩니다. 약간 저까지만 보고, 느리면 안 돼요. 이런 식으로 좀 빠르게 이렇게 밀어서 치시면 되겠습니다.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써도 이런 거 아주 간단하게 해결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30포인트 보시고요. 거의 이쪽에 코너 앞에 뭐 그죠? 이런 거 칠 때 좀 하단 주시고, 좀 빠르고 조금 강하게, 이렇게 치시면 돼요. 예. 그래서 이런 형태가 있을 때, 자, 10포인트 안 되는 건 아니겠죠. 안 되는 건 아닌데, 자, 이렇게 했을 때 조금 부드럽게 치주는 게 좋다는 거죠. 속도를 낮추시고, 너무 빠르게 치려 하지 마시고요. 자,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부드럽게 쳐야 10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. 한 0.5포인트 정도만 들어가도 득점 되잖아요. 그죠? 0.5포인트. 단추 0.5포인트. 또 한 이 정도 됩니다. 이 정도니까 좀 밀어치면 되겠죠. 조금, 약간 요 각은 많이 이렇게 편안하게 들어갈 수 있는 각은 아니잖아요. 그죠? 조금 타격을 주더라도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주게 되면 0.5 정도 들어가서 이렇게 득점될 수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쓰고, 이 정도면은 한 13 정도 들어가주면 되겠네요. 13. 13을 향해서 이렇게 보시고, 그대로 평행 정도 합시다. 한 요 정도 되겠네요. 자, 부드럽게 밀어줘야겠죠? 지금 크게 타격감 안 줘도 되니까, 그죠? 이렇게 두 밀어치게 되면 한 13 정도 들어가서 이렇게 득점될 수 있겠죠. 많이 요즘은 도착하면 되잖아요. 그죠? 자, 보세요. 요렇게 놓고, 길게 보는 것도 괜찮아요. 이렇게 보고, 요렇게 요 정도 무난하게, 그렇게 타격감 안 줘도 되는 이런 각은 쭉 밀어주시면 돼요. 부드럽게 부드럽게 툭 밀어주시면 돼요. 자, 이 정도 들어가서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닙니까? 이런 점을 보고 앞돌리기가 여기에 있을 때, 이런 부분이 있을 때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치시면 돼요. 이렇게 했을 때 뭐 마찬가지죠. 이렇게 해서도 마찬가지고 한 15 정도만 떨어뜨리면 되죠. 15 되잖아요. 그죠? 이렇게 보고 15 보고, 너무 이렇게 약하게 치면 안 되니까 15 정도 짧게 되고 조금 타격이 있어야 됩니다. 이렇게 이 정도 된단 말입니다. 자, 이건 약간 끌어치는 느낌이 들죠, 많이. 그래도 이쪽으로 치는 게 만약에 좀 이런 부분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나오긴 나오는데 좀 어려워요. 끌어치기까지 끌어치기 쉽지 않지 않습니까? 이런 거 치지 마세요. 조금 잘 끌어치고 하시는 분들은 쳐도 되는데 한 요 정도, 초중급자들은 한 요 정도 돼야 될 거죠. 어떻게 치랬어요? 조금 타격감 있게 치라고 그랬죠? 네. 이런 식으로 되겠죠? 옆면이죠. 보는 게 더 훨씬 괜찮다는 생각이 돼요. 신뢰도가 좋다는 거죠. 예. 조금 여기서부터는 그렇게 세게 치지 말라 그랬죠. 약간 상단 줘도 됩니다. 밀어서 확실하게 쳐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. 약간만 상단 좀 주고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.